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0장 부릅니다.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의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아무리 봐도 성경 66권에는 내용이 그리스도를 계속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예수입니다. 예수만 그리스도예요. 예수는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그 믿음이 나에게 굳건해져서 그것이 터가 돼서 우리가 거기서 뿌리를 내려서 이것으로 우리가 성장하고 이것으로 누리고 이것이 증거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결국 우리가 어디 성경을 봐도 전부 지금 이 얘기인데, 오늘 우리가 이 기도첩을 통해서도 보면 결국 24가 되는 것도 전제 조건이 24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기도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단 하루를 살아도 단 1분 있어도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 밖에서는 24시간이든 48시간이든 365일이든 그리스도 벗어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내가 1분 그리스도 안에 있어도 25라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 이 복음 아니면 안 돼요. 항상 복음은 생명이에요. 생명. 우리 안에 생명입니다. 바울이 지금 골로새 교회 편지를 보내면서도 그 지역에 자꾸 이렇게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복음을 놓치게 하고, 이 복음 놓치면 초등학문이거든요. 자꾸 이걸 따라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 거기서 속지 말라. 간절히 바라는 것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굳게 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굳게 서라는 거예요. 이걸 지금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종을 통해서 말씀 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항상 24시간 내 안에 진짜 그리스도로 내가 단단히 되어진다면 그게 말씀 성취가 되는 거고 그게 기도 응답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없이는 말씀 성취될 수 없어요. 언약 성취라잖아요. 언약 성취. 말씀 성취는 곧 언약 성취잖아요. 언약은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 근데 하나님은 모든 걸 하나로 딱 길을 여신 거예요. 하나님은 딱 그 이름으로 모든 걸 다 주신 거예요. 그게 한 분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이름으로만 구원받고 그 이름만 기도 응답받고 그 이름만 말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언약이에요. 언약. 말씀 성취됐다, 언약이 성취됐다. 그리스도 빠지면 아니에요. 그건 자기 기준이지. 자기가 뭐 응답 받았는데 그건 자기 기준이지 내가 응답이 됐다 안 됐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그러면 문제도 응답이에요. 근데 그 모르는 사람은 왜 나는 문제만 계속되고 나는 왜 응답이 없느냐고 자꾸 그러지요. 왜냐? 언약을 놓치니까. 아, 요셉이 언약 붙잡았는데 그게 성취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게 기도 응답이라고 이해가 안 되지요. 이해 안 되지요. 형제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응답이지. 노예로 끌려가지 않고 감옥에 들어가지 않는 게 응답이지.
그 모르면 어찌 예수 믿는 사람이 저럴까? 어? 저게 어떻게 불쌍하게 노예로 가고 감옥에 얼마나 불쌍합니까? 근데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그게 말씀 성취예요. 그게 기도응답이에요. 자꾸 우리는 기도응답 그러면 자꾸 오해되는 게 우리 수준이요. 우리 기준에. 뭔가 잘 돼야 돼. 응? 그러니까 마치 뭐 저 불교인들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가서 빌어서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가 종교잖아요. 그러니까 헛된 속임수, 종교 철학에 속지 말라. 종교는 이거는 형이상학, 그 위에 이상은 몰라요. 세상 거는 최고의 학문이요. 학문 중에 최고의 학문, 세상 학문 중에 최고의 학문이 철학이에요. 철학. 학문 중에. 아무리 최고의 학문이, 아무리 철학이 뛰어나도 그 수준은 형이하학이요. 인간 수준밖에 안 돼요. 그 이상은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사람도 몰라요. 그들이 철학이잖아요. 네 자신을 알라고. 내가 누군지 몰라요. 이 철학자들은 몰라요. 내가 어디서 왔는지, 왜 사는지 그건 모르는 게 철학이에요. 근데 우리는 보고만 했으니까 확실히 그들이 모르는 거 알고 있잖아요. 내가 어디서 왔고 나는 어디로 가 확실한다니까. 내가 누군지를. 이거는 세상 공부 그렇게 철학으로 공부 많이 한 사람도 모르는데, 아니 무식한 놈도 교회 다니면 이걸 안다니까. 난 하나님 자녀. 나는 천국 간다고. 이게 복음이에요. 어떻게 세상이 복음을 따라오냐. 그러니까 오늘도 이 헛된 누가 철학, 헛된 속임수 이거 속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그분이 나하고 함께 하는데 뭐 걱정될 게 있어요. 그 임마누엘 with oneness, 그냥 몽땅 물어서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하시면 끝이에요. 나하고 함께 하신 하나님은 모든 걸 함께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함께 한다는 비밀이 결국 나하고 좋아지면 함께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상관없어요. 모든 것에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놓치면 자꾸 끼리끼리가 되는 거고, 깨달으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주시는 하나님의 임마누엘 with를, oneness를 누리게 되는 거지요. 이게 최고로 가는 것이 영적 서밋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최고의 시간이고 최고의 수준을 만드는 게 서밋 타임, 영적 시간이요. 그게 새벽 시간 서밋 타임. 내가 아침 시간을 갖는다는 것, 최고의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 하루 내가 시작할 때 아침 시간은 나에게 최고의 힘을 기르는 시간이 영적 서밋 타임. 그러면 됐지요. 그러면 우리가 뭐 삼뜰, 금토일, 묵상 이거 다 복음으로 다 이해되는 거예요. 아, 내가 복음 알고 나니까 그래, 단미적이 중요하지. 그래, 복음 아니까 결국 우리가 치유받아야 되고, 복음 아니까 우리 Remnant 일으켜야 돼. 복음을 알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팀을 만들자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같이 기도하게 되니까 우리는 같이 2, 3, 7, 5천 종족 살려야 되지 않나. 우리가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병들었는데 그 병도 그냥 병이 아니에요. 불치병, 절대 불가능의 병. 아니, 교회도 치유의 뜰을 만든다는 것은 세상이 못하는 것을 하는 것이 우리의 치유사역이잖아요. 아니, 세상에 할 수 있는 거면 좋은 병원 가야죠. 근데 그 병원도 못해. 그게 영적인 병이에요. 교회는 영적인 병을 고치는 거예요. 아까 우리 찬송가처럼 시온군성과 같은 교회, 여기에 생명샘이 흘러나오는 곳인데, 교회는 당연히 오는 사람마다 생명샘이 흐르니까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뜰을 만들자가 아니라 당연히 우리는 삼뜰은 응답이고 그건 성경에 기록된 거예요. 만든 단어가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것을 우리가 용어로 쓰는 거죠. 아니, 성경에 삼위일체가 어디 있어요? 없어요. 삼위일체라는 말. 용어를 만든 거지요, 신학자가. 칼빈이 그런 삼위일체 이런 용어들을 만든 거지 삼위일체 단어 없어요. 그걸 가지고 여호와 증인은 공격하는 거 아니겠어요? 어디 삼위일체가 있느냐고. 그러나 분명히 성부, 성자, 성령은 있죠. 그럼 삼뜰은 어디 있느냐? 있어요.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 뜰. 그걸 좀 우리가 용어로 삼뜰인데 그거는 당연히 교회가 해야 될 일이다. 이 말, 삼뜰. Remnant 키워야지요. 아이들 곧 미래잖아요. 병든 자 치유해야 되지. 치유는 기도 속에서 성령이 역사할 때 되는 거니까 성령이 역사에 치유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금토일은 또 왜면, 아니 우리 이왕이면 앞으로 금토일 시대 다 4.5일 시대 다 밖에 나가는데 그런 시간을 좀 교회가 만들어서 금요일 날은 좀 모아놓고 우리가 치유의 집중 시간을 가져보자. 토에든 렘넌트들 모아놓고 인턴십도 하고 그들 좀 훈련시켜보자.
그럼 주일날은 뭐냐? 예배 성공하도록. 예배, 가장 중요한 말씀과 예배 속에 있도록. 그런 우리가 단어를 가지고 오면 금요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금요일부터 밖에 나가는데. 앞으로 금요일만 되면 밖에 다 나가요. 외국은 벌써 없잖아요. 금요일날 쉬면 목요일날부터 나가는 거고. 뭐 이번도 제헌절이 이제 국경일 되는데 7월 17일 올해부터 국경일 되는데 그날이 금요일이요. 그게 벌써 신나는 게 뭐냐? 금토일 3일 쉰다고. 아마 여행 성수기 될 거리. 근데 우리는 그런 것도 그런데 맨날 금토일 쉬고 있는데 얼마나 좋겠어요. 그때 우리 이걸 기회 삼자 이 말. 왜 우리가 묵상 시대를 해야 되냐? 명상이 지금 세계를 장악하고 있잖아요. 명상하고 묵상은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명상은 죽는 거예요, 그요. 나를 비우는 시간입니다. 큰일 납니다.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마태복음 12장 43절 45절에 나와 있는 거지요. 우리가 명상을 하면 나갔던 귀신이 일곱을 더 끌고 들어와서 나중 형편은 더 심해지더라. 우린 명상이 아니에요. 묵상이지. 늘 말씀 묵상에 살아난다고요. 특히 주일날은 말씀 붙들고 묵상을 하는 시간이 돼야 돼요. 이게 우리가 받을 응답이지요. 자, 이게 됐다? 그러면 세상은 100% 되면 완전하다고 말하죠? 우리는 100%를 뛰어넘는 거예요. 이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게 300%라는 거예요. 아니, 300%만 되겠습니까? 우리는 뭐 100년 응답, 1000년의 응답이라는 단어도 쓰는데. 그럼 성경에 없느냐? 있어요. 이삭은 그 해에 100배나 농사를 100배나 더 하셨다니. 이게 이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고 그게 신비한 일이지요. 그럼 우리는 안 그러냐? 똑같아요, 우리는. 왜냐? 이삭이나 요셉이나 똑같이 믿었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니까. 오직하면 구약 성경에는 그러잖아요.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곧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 그 하나님은 오늘도 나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고 그분은 유일하신 분이고 지금 나에게 하나님이라면 그분 똑같이 성경의 대로 역사하니까 내가 누릴 응답이 100%만 넘어서 300% 되는 거예요. 세상에도 100% 없잖아요. 100%는 최고지요. 근데 우리는 그 수준이 아니라니까. 100%를 넘는다니까. 왜요? 성령이 역사하니까.
성령의 역사니까 이거 되잖아요. 그래서 성령 인도받고 성령의 역사니까 그럼 당연히 성령 열매다. 이게 우리가 300%라는 거 얼만큼 땅을 넘어 영원까지 가니까 이거는 영원한 열매까지 맺는 300%예요. 우리 수준이 아니에요. 죽어도 괜찮아. 세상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영원까지 연결되는 이 축복이 우리가 누릴 것이지요. 자, 이것이 나를 통해서 24시 계속 된다면 결국 현장으로 전도 선교가 되어지는 축복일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가 24 시작하자. 그럼 25가 되면 영혼까지 나오는데 그게 현장에서 전도 선교로 세계복음하고 주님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복음 내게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믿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복음, 오직의 복음, 그 한 가지 그 이름이 오늘도 내게 있어 구원받게 하시고 그 이름으로 하나님 만나고 그 이름으로 기도 응답받고 그 이름으로 가는 곳마다 전도 선교가 되어져서 현장의 역사는 흑암이 꺾어지고 재앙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이 비밀을 믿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이제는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을 뛰어넘고 학문을 뛰어넘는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셔서 지금도 함께 하시는 그 비밀로 인도와 역사 속에 열매 맺어 300% 응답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나에게 최고의 시간이 되는 서밋 타임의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서밋 자세와 그릇이 되는 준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찌든지 우리가 237 5천 종족 살리고 병든 자 치유하고 Remnant summit으로 세우는 그 응답을 반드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묵상 속에 하나님이 최고 영광 받으실 증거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금토일 시대 놓치지 않게 하시고 빼앗긴 현장을 회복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최고의 시간, 최고의 영광 돌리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함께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가정과 산업과 후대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할지어다. 아멘.